안녕하세요. 8살 강민재입니다. 반가워요.
민재는 몇 살이에요?
8살입니다.
어느 어린이집 다녀요?
성담 어린이집입니다.
어린이집에서 제일 친한 친구 있어요?
네.
아, 제일 친한 친구 이름은 뭐예요?
박기훈입니다.
아빠 엄마 이름 알아요?
네.
아빠 이름은?
강김묵입니다.
엄마 이름은?
원주입니다.
민재 제일 잘하는 운동은?
태권도입니다.
엄마가 해주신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뭐였어요?
돈까스.
그리고 가장 갖고 싶은 장난감은?
또 모르요.
또봇?
<laughs>
오늘 촬영 어땠어요?
재밌어요.
우리 다음에 한번 또 볼까요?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안녕.
안녕. 첫 번째로 인사하기, 친구 얘기 들어주기. 두 번째, 세 번째 심심해로 맞장구 치기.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시작하는 나 이야기는 네 번째, 하고픈 말 빨리 하고 싶지만 조금만 기다려요.
자, 1번, 2번, 3번, 4번.
지금까지 강민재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